천팔백팔십팔 년 팔월 삼십일 일 새벽, 런던 이스트엔드 벅스로우. 한 남자가 마차 끄는 말의 발걸음을 멈췄다. 어둠 속에서 그가 발견한 것은 목이 두 번 베인 여성의 시신이었다. 메리 앤 니콜스, 마흔세 살. 거리의 여성. 그녀의 죽음은 당시 런던에서 드물지 않았다. 하지만 이 사건은 시작에 불과했다. 빅토리아 시대 영국의 수도 런던. 대영 제국이 세계를 지배하던 그 화려함 뒤에는 또 다른 런던이 있었다. 화이트채플, 스피탈필즈, 올드게이트. 이스트엔드라 불리던 이 지역에는 팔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빈곤선 아래에서 살았다. 하수도는 거리로 넘쳐 흘렀고 한 방에 여러 가족이 함께 잠들었다. 이곳에서 여성들이 목숨을 걸고 거리에 서는 것은 생존의 문제였다. 메리앤 니콜스가 발견된 지 일주일 뒤 구월 팔 일 스피탈필즈 한 백야드의 뒷마당에서 애니 채프먼이라는 여성이 발견됐다. 목이 깊게 베었고 복부는 완전히 절개되어 있었다. 자궁이 제거되어 있었다. 경찰은 당황했다. 범인은 해부학적 지식을 가진 자였다. 신문들은 들끓기 시작했다. 타임스, 데일리 텔레그래프, 일러스트레이트 폴리스 뉴스. 기사들은 연일 이 사건을 다뤘다. 공포는 퍼져나갔고 대중의 시선은 이스트엔드로 쏠렸다. 정부는 압박받았다. 경찰은 무능하다는 비난이 쏟아졌다. 그리고 구월 이십칠 일 한 통의 편지가 센트럴 뉴스 에이전시에 도착했다. 나는 아직 미치지 않았다. 하지만 곧 다시 일을 시작할 것이다. 내 작업을 막을 수는 없다. 편지 끝에는 서명이 있었다. 잭 더 리퍼. 이 이름은 역사에 영원히 새겨질 이름이었다. 왜 이 사건은 백 년이 넘도록 풀리지 않았을까? 그리고 왜 세계는 여전히 이 살인마에게 집착하는가? 구월 삼십 일 밤, 이중살인이 벌어졌다. 자정 직전, 버너 스트리트의 한마당에서 엘리자베스 스트라이드가 발견됐다. 목이 한 번 베었지만 이전 피해자들과 달리 복부 절개는 없었다. 범인이 중단된 것이었다. 누군가 접근하고 있었고 그는 도망쳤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사십오 분 뒤.
불과 십 분 거리인 마이터 스퀘어에서 캐서린 에도우스가 발견됐다. 이번에는 달랐다. 얼굴이 훼손되었고 복부는 완전히 절개되어 내장이 밖으로 나와 있었다. 왼쪽 신장이 제거되어 있었다. 귀의 일부가 잘려 있었다. 범행은 더 대담해지고 더 빨라지고 더 잔혹해졌다. 경찰은 혼란에 빠졌다. 두 명의 경찰 책임자가 이 사건을 담당했다. 시티 오브 런던 경찰의 제임스 맥윌리엄 소장, 그리고 메트로폴리탄 경찰의 찰스 워렌 커미셔너. 두 관할 구역은 협력하지 못했다. 증거는 공유되지 않았고 수사는 제각각이었다. 범인은 이 혼란을 알고 있었을까? 시월 십육일 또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다. 이번에는 작은 상자와 함께였다. 상자 안에는 인간의 신장 한쪽이 들어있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머지 반쪽은 튀겨 먹었다. 아주 맛있었다. 당신에게 칼을 보내줄 수도 있었지만 피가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씻어야 했다. 서명은 지옥에서 온 편지라고 불리게 될 이 문서의 작성자. 그 역시 잭 더 리퍼라 주장했다. 의료 전문가들은 신장을 분석했다. 캐서린 에도우스의 것과 일치할 가능성이 있었다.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다. 당시 의학으로는 정확한 판별이 불가능했다. 편지들은 계속 도착했다. 수백 통이 넘었다. 대부분은 장난이거나 모방범이었다. 경찰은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없었다. 언론은 매일 새로운 추측을 쏟아냈다. 범인은 의사라는 주장, 귀족이라는 주장, 외국인이라는 주장, 심지어 왕실과 연관되어 있다는 음모론까지 등장했다. 대중의 공포는 광기로 변했다. 이스트엔드에서는 자경단이 조직됐다. 외국인들이 공격받았다. 유대인 이민자들이 특히 표적이 됐다. 벽에는 유대인들은 아무 이유 없이 비난받지 않을 것이다라는 낙서가 발견됐고, 경찰은 폭동을 우려해 그것을 지웠다. 잭 더 리퍼는 단순한 살인마가 아니었다. 그는 사회를 분열시키는 상징이 되었다. 수사는 여러 용의자를 향했다. 몬테규 존 드루이드, 삼십일 세의 변호사이자 교사.
천팔백팔십팔 년 십이월 템스강에서 익사체로 발견됐다. 그의 주머니에서는 돌이 나왔다. 자살이었다. 경찰 내부 문서에는 그가 성적으로 미친 상태였다고 기록되어 있었다. 하지만 확실한 증거는 없었다. 그가 사건 발생 시기에 어디 있었는지 명확하지 않았다. 아론 코스민스키. 폴란드 출신 유대인 이발사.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고 여성을 두려워했으며 정육점에서 날고기를 주워 먹었다. 경찰 기록에는 그를 목격했다는 증인이 있었지만 그 증인은 동족인 유대인을 고발하길 거부했다. 코스민스키는 결국 정신병원에 수용됐고 천구백십구 년 그곳에서 사망했다. 마이클 오스트로그. 러시아 출신 사기꾼이자 절도범. 여성을 대상으로 한 폭력 전과가 있었다. 경찰은 그를 추적했지만 살인 사건 당시 그의 행적은 불분명했다. 그는 여러 차례 감옥을 드나들었고 가명을 사용했다. 천구백사 년 이후 기록에서 사라졌다. 이들은 경찰이 공식적으로 지목한 용의자들이었다. 하지만 기록은 불완전했다. 증거는 부족했다. 목격자들의 진술은 일치하지 않았다. 한편 또 다른 이름들이 후대에 등장했다. 조셉 바넷. 마지막 피해자 메리 제인 켈리의 전 남자친구. 그는 켈리가 살해되기 직전까지 그녀와 함께 살았다. 둘은 다퉜고 바넷은 집을 나갔다. 경찰은 그를 신문했지만 알리바이가 있었다. 하지만 일부 연구자들은 그가 켈리를 소유하려 했고 다른 여성들을 죽임으로써 그녀를 거리에서 구하려 했다는 이론을 제시했다. 프랜시스 텀블티. 미국인 의사. 동성애자였고 여성을 혐오했다. 사건 당시 런던에 있었고 십일월에 체포됐다. 하지만 그는 보석으로 풀려났고 미국으로 도망쳤다. 경찰은 그를 추적하려 했으나 성공하지 못했다. 제임스 메이브릭. 리버풀의 면화 중개상.
천구백구십 년대에 발견된 일기가 그를 용의자로 만들었다. 일기에는 살인 행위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를 현대의 위조로 간주했다. 필적 분석, 잉크 성분, 역사적 오류들이 그 근거였다. 심지어 왕실까지 연루됐다. 빅토리아 여왕의 손자 엘버트 빅터 왕자가 용의자로 지목됐다. 음모론은 그가 비밀 결혼을 했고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 살인을 저질렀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왕실 기록은 그가 사건 당시 다른 곳에 있었음을 보여줬다. 이 이론은 소설과 영화에서만 살아남았다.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잭 더 리퍼의 정체에 대한 추측은 끝나지 않았다. 범죄학자, 역사학자, 아마추어 탐정들이 각자의 이론을 내놓았다. 디엔에이 분석, 필적 분석, 지리적 프로파일링까지 동원됐다. 이천십사 년에는 한 연구자가 피해자의 숄에서 채취한 디엔에이를 분석해 코스민스키가 범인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다른 전문가들은 증거의 오염 가능성, 표본이 불확실성을 지적하며 반박했다. 진실은 여전히 안개 속에 있었다. 잭 더 리퍼 사건에서 가장 논쟁적인 지점은 경찰의 대응이었다. 당시 런던 경찰은 근대적 수사기법을 갖추지 못했다. 지문 감식은 천구백일 년에야 도입됐다. 범죄 현장 사진은 일부만 촬영됐다. 증거 보존 개념은 희미했다. 목격자 진술은 체계적으로 기록되지 않았다. 검시관의 보고서는 일관성이 없었다. 찰스 워렌 커미셔너는 비난의 중심에 섰다. 그는 군인 출신이었고 민간 치안보다는 질서 유지에 집중했다. 이중 살인이 일어난 밤, 그는 벽에 쓰인 낙서를 지우라고 명령했다. 증거보다 폭동 방지를 우선시한 것이었다. 언론은 그를 맹렬히 비난했다. 십일월 팔일 그는 사임했다. 하지만 그의 후임자도 사건을 해결하지 못했다. 경찰의 실패는 구조적이었다. 두 개의 경찰 조직이 제각각 움직였다. 정보는 공유되지 않았다. 용의자 목록은 중복됐고 추적은 비효율적이었다. 이스트엔드 주민들은 경찰을 신뢰하지 않았다. 그들은 외부인이었고 지역사회와 단절되어 있었다. 범인이 멈춘 것도 의문이었다. 마지막 공식 피해자는 메리 제인 켈리였다.
천팔백팔십팔 년 십일월 구일 그녀는 자신의 방에서 발견됐다. 이번에는 실내 범행이었다. 범인은 시간이 충분했다. 그 결과는 끔찍했다. 얼굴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었고 몸은 완전히 절개되었다. 내장은 방 안 곳곳에 흩어져 있었다. 심장은 사라졌다. 이후 잭 더 리퍼는 자취를 감췄다. 왜 멈췄는가? 여러 가설이 있었다. 범인이 죽었다는 설, 체포되어 다른 범죄로 수감됐다는 설, 정신병원에 수용됐다는 설, 외국으로 떠났다는 설, 혹은 충동이 사라졌거나 목적을 달성했다는 심리학적 해석도 있었다. 천팔백팔십구 년 런던에서는 유사한 살인 사건들이 발생했다. 일부는 잭 더 리퍼의 소행으로 의심됐다. 하지만 수법이 달랐다. 천팔백구십일 년 뉴욕, 천팔백구십사 년 니카라과, 심지어 천구백 년대 초까지 세계 곳곳에서 잭 더 리퍼를 자처하는 모방범들이 등장했다. 진짜 잭 더 리퍼는 어디로 갔는가? 그는 정말로 다섯 명만 죽였는가? 아니면 더 많았는가? 기록은 명확하지 않았다. 화이트채플 살인사건으로 분류된 피해자는 총 열한 명이었다. 하지만 경찰은 그중 다섯 명만을 잭 더 리퍼의 정전 피해자로 인정했다. 메리 앤 니콜스, 애니 채프먼, 엘리자베스 스트라이드, 캐서린 에도우스, 메리 제인 켈리. 이들을 정전 다섯이라 불렀다. 나머지 여섯 명은 어떻게 되는가? 그들의 죽음은 다른 범인의 소행인가? 아니면 같은 범인의 초기 또는 후기 범행인가? 마사 타브람은 천팔백팔십팔 년 팔월 칠일 삼십구 번 칼에 찔려 죽었다. 수법이 달랐지만 시기와 장소는 일치했다. 프란시스 콜스는 천팔백구십일 년 이월 목이 베인 채 발견됐다. 복부 절개는 없었지만 지역은 같았다. 경찰은 선을 그었다. 하지만 그 선은 임의적이었다. 천팔백팔십팔 년 가을, 런던은 공포에 질려 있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줄어들었다. 밤이 되면 이스트엔드는 침묵했다. 여성들은 홀로 다니지 않았다.
펍은 일찍 문을 닫았다. 자경단은 매일 밤 순찰을 돌았다. 경찰은 거리 곳곳에 배치됐지만 범인을 찾지 못했다. 언론은 열광했다. 신문 판매 부수는 급증했다. 일러스트레이티드 폴리스 뉴스는 범죄 현장에 상세한 삽화를 실었다. 기자들은 이스트엔드로 몰려들었다. 그들은 피해자의 삶을 파헤쳤고 사건을 재구성했으며 범인의 심리를 추측했다. 잭 더 리퍼는 최초의 미디어 연쇄 살인마였다. 그 이전에도 연쇄 살인마는 있었다. 하지만 이렇게 대중의 상상력을 사로잡은 경우는 없었다. 전신, 인쇄술, 대중신문의 발달이 맞물렸다. 사건은 실시간으로 보도됐고 영국 전역, 나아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미국 신문들도 이 사건을 다뤘다. 파리, 베를린, 빈의 신문들도 마찬가지였다. 잭 더 리퍼는 이름 없는 공포가 아니었다. 그는 이름을 가졌고 편지를 보냈으며 대중과 소통했다. 그는 자신을 브랜드화했다. 후대의 연쇄 살인마들은 이 전략을 모방했다. 조디악 킬러, 빌크 킬러. 그들 모두 잭 더 리퍼의 그림자 속에 있었다. 사건은 사회를 바꿨다. 이스트엔드의 빈곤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문제가 됐다. 상류층은 충격받았다. 그들은 런던의 다른 절반이 어떻게 사는지 몰랐다. 언론은 빈민가의 실상을 보도했고 개혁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주택 개선, 치안 강화, 사회복지 프로그램이 논의됐다. 경찰 제도도 변화했다. 수사 기법이 발전했고 범죄 심리학이 태동했다. 천팔백팔십팔 년 토마스 본드 박사는 잭 더 리퍼의 심리를 분석한 보고서를 작성했다. 이것은 범죄 프로파일링의 초기 형태였다. 그는 범인이 육체적으로 강하고 침착하며 평소에는 조용하고 무해해 보일 것이라고 추측했다. 그의 분석은 정확했을까? 우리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잭 더 리퍼 사건은 범죄학의 전환점이었다. 이후 경찰은 범죄자를 추적하는 방식을 바꿨다. 증거 수집, 현장 보존, 목격자 관리.
용의자 프로파일링이 체계화됐다. 이십 세기 초 지문 감식, 혈액형 분석, 탄도학이 도입됐다. 잭 더 리퍼는 잡히지 않았지만 그가 남긴 공포는 현대 범죄 수사를 만들었다. 이천이십사 년 런던 잭 더 리퍼 박물관이 여전히 운영되고 있다. 매년 수십만 명의 관광객이 이스트엔드를 찾는다. 그들은 범행 장소를 따라 걷고 사진을 찍으며 추측을 나눈다. 잭 더 리퍼는 관광 상품이 되었다. 책, 영화, 다큐멘터리, 팟캐스트, 비디오 게임. 그의 이름은 여전히 팔린다. 왜 사람들은 이 사건에 집착하는가? 어떤 이들은 미스터리 자체에 끌린다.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 사라진 범인, 끝나지 않은 이야기. 인간은 불확실성을 견디지 못한다. 우리는 답을 원한다. 잭 더 리퍼는 그 답을 주지 않는다. 어떤 이들은 공포에 매혹된다. 안전한 거리에서 느끼는 스릴. 과거의 어둠을 들여다보는 쾌감. 우리는 괴물을 필요로 한다. 그들은 우리 자신의 어두운 면을 투영할 대상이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을지 모른다. 잭 더 리퍼는 빅토리아 시대의 모순을 드러냈다. 제국의 화려함과 빈민가의 절망, 신사의 예의와 거리의 폭력, 과학의 진보와 수사의 무능. 그는 그 틈새에서 태어났고 그 틈새에서 사라졌다. 피해자들은 잊혀졌다. 메리앤 니콜스, 애니 채프먼, 엘리자베스 스트라이드, 캐서린 에도우스, 메리 제인 켈리. 그들은 이름이 아니라 희생자 번호로 불린다. 그들의 삶은 죽음으로만 기억된다. 그들은 왜 거리에 있어야 했는가? 사회는 그들을 어떻게 방치했는가? 이 질문들은 여전히 유효하다. 오늘날에도 여성들은 밤거리를 두려워한다. 연쇄 살인마는 사라지지 않았다. 빈곤과 폭력은 계속된다. 잭 더 리퍼 사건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다. 천팔백팔십팔 년 가을, 런던의 안개 속에서 누군가 칼을 들었다.
그는 다섯 명의 여성을 죽였고 사라졌다. 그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다. 그가 왜 그랬는지, 어디로 갔는지 우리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이 있다. 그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를 가능하게 한 것은 사회였다. 그를 막지 못한 것도 사회였다. 그를 신화로 만든 것 역시 사회였다. 잭 더 리퍼는 죽었을 것이다. 백 년도 더 전에. 하지만 그의 그림자는 여전히 남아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는 누구였을까? 그리고 우리는 왜 아직도 그를 찾고 있는가?